응.
뭐라고 하신 거야?
그냥 누구랑 싸워서 나한테 막막 말하는 거야.
갑자기?
아.
<laughs>
나도 깜짝 놀라서 나한테 뭐라 하신 줄 알고. 응.
터키 분들은 화나면 그냥 옆에 있는 사람한테 말 걸고 얘기해. 갑자기. 되게 웃겨 이거.
그래서 나도 깜짝 놀랐어.
<laughs> 자기야, 또 버스 기다려야 돼 계속. 탈 때마다 현금 계산해야 되니까 너무 힘들지.
어. 힘들어.
카야코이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옛날 그릭 사람들이 살았던, 어, 그리스 사람들이 살았던 도시예요.
그리스? 응.
근데 이제 터키 사람들이 와가지고 없어진 거죠.
가보. 가보자.
뭐야 여기? 뭐야? 이거 봐.
이거 써있는데?
어. 사람들이 썼네.
이거 어떻게 쓴 거야?
돌로.
돌로 써져?
아, <laughs> 아니야. 쉬워. 우와. 저 봐.
이 뭐가 이렇게 보이긴 합니다. 점점. 막 문으로 다 잠겨 있어요. 누구 살고 계신가 봐. 카페였네. 근데 지금 없어졌나 봐.
어.
뭐 팔고 계셔요 여기서.
볼래?
구두? 가방?
진짜 이거 가죽 가죽.
가방. 이런 거?
응.
이름?
들어가 볼래?
이게 뭐야? 가시 있는데 맞아?
어.
어이씨.
<laughs>
아! 그거 올라가려는 거 아니지?
무서워. 사람 시체 있는 거 아니야? 안 돼. 안 무서워?
어. 사람들이 막 지나갔던 막 흔적들이 있네. 박물관 온 거 같아. <laughs> 여기 다른 세상으로 가는 길.
어, <laughs> 무서워. 가지 마.
무섭다. 근데 진짜 옛날에 살던 사람들이 있던다든지 뭔가 되게 무섭습니다. 일로 가면은 <laughs> 다른 세계로 가는 것 같아. 여기 무슨 나무 같은 거 만들어서 파는 데인가 봐요. 아트 갤러리. 어, 여기 뭐 만들고 계시네. 가볼까? 말이야? 오, 그러네.
말. 오, 되게 잘 만들었다 이거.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얼마일까? 이거 어떻게 가져가 근데 사면?
뭐게? 오빠 머리, 오빠 머리,
어, 이거 전구인가 봐. 뭘 내, 뭔 내 머리야.
버섯 머리.
정...
Şili'den tut Amerika'dan Japonya'ya kadar bütün sanatçılar geliyor.
니다 너가 온 외국인 같다. <laughs>
Güney
내가 내가 외국인이야.
관광 온 것 같아. 어. 여기 무슨 인테리어 하고 있나 봐요. 여기 뭐 식당 같은 거 하려는 건가? 지금 짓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뭐 써 있지?
네, 여기도 지금 문 막아놓고 뭐 하고 하는 거 보니까 지금 막 만들고 있네.
아, 맞아. 뭐 레스토랑이야.
맞네. 이거, 이것도 지금 새로 한 거 같네. 이거. 이거 했어, 새로. 보니까 옆에 건물들이랑 좀 다르네.
뭔지 알아? 이게 그 옆에 건물들 있잖아? 그거 원래 어떻게 생겼었는지 보여주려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응. 겉에를?
어, 그치.
근데 이게 이렇게 된 거야? 어. 전문가네요.
그럼
저는 위에도 한번 가보고 싶은데.
어떻게 올라가?
그냥 일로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 왜냐면 무서워.
<laughs> 평소에 겁 없던 사람이 왜 이렇게 겁이 많아졌어?
뭔가 주- 사람 볼 것 같아.
때로 가보자. 자기야.
어?
근데 자기가 오자고 했잖아, 여기.
어?
자기가 여기 오자고 했잖아.
어.
근데 왜 이렇게 겁 많아?
조금 조금 올라가는 거야. 한 번에 올라가면 안 돼.
들어온 지 이십 분 만에 드디어 제대로 된 길 찾았구만.
<laughs>
제대로 된 길 찾았구만.
우리 잘못 들어온 것 같아.
어.
덥다. 엄청 크다. 난 이렇게 클 줄 몰랐다.
여기가 관광지로 많이 온다고 합니다. 여기 사람들 되게 많아요. 오늘 평일인데도 이 정도? 힘들어?
괜찮아. 그냥 배고파. <laughs>
어, 이거 건물 다 옆에 다 부셔져가지고 지금 이 돌만 지금 걸쳐 있어요.
대박.
툭, 툭 치면 넘어갈 것 같아.
안 될걸? 무거울걸?
저런 거 걸쳐 있으면 건들고 싶지 않아?
이렇게.
어, 이게 툭 건들면 넘어갈 것 같아.
넘어가면 어떡해?
우리가 아무리 때려도 안 넘어갈 거야. <laughs>
<laughs>
이제 꼭대기까지 대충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중입니다. 더 올라가서도 비슷할 것 같아가지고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저는 쓰러질 것 같아요.
어, 배고파.
뭐야? 매.
여긴 누가 살고 있나봐요. 이게 집이 있네. 슬슬 점심도 지나가니까 관광객들 많이 오네. 우린 좀 일찍 와서 다행이다.
어. 어, 지금 더워 진짜.
Набережные.
여러분, 원래 여기서 내리거든요. 외국인들 오면은. 근데 여기서 말고 좀 더 일찍 내리면은 공짜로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서 내리면은 한 명당 십오 리라 줘야 돼요.
<laughs> 우리 그것도 모르고 그냥 후문으로 간 거야?
<laughs> 어, 어,
아니 저희 내, 입무, 입구로 내려오는데 사람들 막 서 있더라고요. 보니까 십오 리라예요, 한 명당.
어.
<laughs>
어, 우리 공짜 들어갔어.
어.
어?
어?
늑대 아니야? 아, 늑대 뭐야? 뭐야, 뭐라 그래?
저거? 낙타, 낙타.
낙타.
<laughs> 낙타 있어. 가까이 가지 마. 일로 와. 나 이 집 사줘.
돈 줘. 돈 주면 사줄게.
그럼 사주는 게 아니잖아.
응.
사줘.
돈 주면 사줄게.
Merhaba.
말해봐.
Bizi de çeksin ya şöyle Hey by Nico.
<laughs> 보여달라고.
Reklam.
여기?
Reklam reklam. Yes. Şöyle.
Şaka tarzı.
Ha, iyi tamam.
Karışık yani.
İzlerim. Bunu da paylaşsın sonra beni de şey yapsın.
Tamam.
음.
<laughs>
Merhaba. Hoş geldin. Nasılsın?
İyi, <laughs>
Hadi.
<laughs> 어, 한 장의 그림인데 버스 내리자마자 여기 가게 주인분이 오라고 해서 안 갔거든요. 근데 한 바퀴 돌고 오니까 여기였어요. 메뉴판이 두 개야.
신기하다. 나도 이제 알았어요. 그 아저씨 보니까. <laughs>
난 몰랐어. 기억. 사람 기억 잘하는데 이번에 기억 못해. 아, 그리고 터키는 요거 이렇게 따로 줘서 좋은 것 같아요. 원하는 만큼 덜어 먹을 수 있으니까. 네.
Paket alabilir miyim?
와, 이거 봐. 소리 봐.
Büyük taşı geliyor.
어?
맛있겠다, 오빠.
이거 봐. 제가 원했던 메뉴 드디어 찾았습니다. 나 이런 느낌 원해, 그냥.
맛있겠다.
어, 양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찍으신 거야? 내 거.
응. 맛있겠다. 내가?
어. 떨어져 주시네.
Memleket nere hanımefendi?
그래.
Koreli. Güney Kore mi?
응.
Güney Koreli arkadaşım çok var benim burada.
와, 엄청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양이 너무 많아. 남겼어요.
어, 나도. 배불러. 응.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막 되게 치, 직원들 너무 친절해.
응.
재밌어요. 유쾌해. 막 와서 말 걸고 지나간 사람들한테 막 말 걸고 되게 막.
<laughs>
갑시다. 바이바이.
Teşekkür ederim. Güle güle hoşça kalın. Thank you. Bye bye.
바이바이. Hi.
Gel gel. Gel.
하나, 둘, 셋.
Hi.
Hi.
And bye.
Bye.
사람을 더 밝게 만들어 뭔가. 여기도 있네.
그거 얼마였어? 오십, 오십사 정도 했다, 했다고 했어.
거의 오십에서 오십. 이런 거 어때? 강아지? 강아지나 고양이?
어, twenty, thirty, yeah.
나인.
Oh, you married young then.
Uh, yeah, yeah.
Yes, lovely.
<laugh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Okay, enjoy. Okay.
Thank you.
보고 있습니다. 이쁜 거 진짜 많네.
이거 어머니 좋아하실 것 같아.
이거?
어, 귀엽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언니는?
여섯 개야?
어.
오케이.
iki, üç, dört, beş, altı.
가자.
Bir şeyler olsa şey yaparım, yardımcı olurum. Mesela onları da şeyden
<laughs> 이거 완전 귀엽네. 갑시다.
Hayırlı işler.
바이바이. 니다 기념품 많이 샀다 우리.
응. 어.
이쁜 거 많이 골랐어.
예. 오빠! 이거 뭐야?
어, 왜?
어, 어, 뭔가 되게 많아.
보자. 가자.
뛰어, 뛰어.
Gel ayağını sokayım ben seni. Uzat ayağını. 마음에 들어 그거?
괜찮은데? Hiç getirmedim. Minibüse.
뭐라?
Kore, Kuzey Kore.
한국에 안녕이래.
아, 바이바이. 터키 너무 좋다.
좋아? 왜 뭐가?
몰라, 돈 있으면 진짜 살기 좋을 것 같아.
돈 있으면 어디 나라든 좋지 않을까?
아, 저는 원래 돈 있어도 그 나라에서 안 맞는 성향이 있어. 필리핀 너무 안 맞았어.
어, 나도 거긴 나도 안 맞았어. 다행이다.
저희 이렇게 옛날 유적지 그리고 이게 페티예 바다 근처에 있는 이렇게 상가들, 음식점 이런 데 돌아다녀 봤는데 너무 재밌었다.
응.
저희 영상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